청년창업사관학교는 스타트업 선배님들이 워낙에 추천을 많이 하셔서 실제로 참여해서 수행을 해보니 굉장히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과 멘토링 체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법인 설립과 투자 진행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레로보틱스 대표 이동민입니다. 네, 저희 고레로보틱스는 자율주행 로봇으로 건설 현장 내 건설 자재를 새벽 배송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 내에서는 현재 모든 자재를 100% 인력으로 나르고 있는데요. 1,000세대 공동주택 기준으로 약 8,000명의 인력이 날랐었는데요. 그 노무비가 12억 원에 달합니다. 로봇으로 대체했을 때는 12억 원의 노무비 절감과 함께 저희는 야간에 로봇을 통해서 물류를 양중하기 때문에 1개월 이상의 공사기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네, 저는 건설 현장에서 약 한 10년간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기술이 워낙 낙후되어 있고 적용이 느린 산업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건설 산업을 변화시킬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체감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다닐 때에도 계속 스타트업으로 어떤 아이템으로 할 건지 눈여겨봤었고, 실제로 마지막에 투입된 현장에서 야간에 자재를 옮김으로써 굉장한 많은 비용을 지출을 했었습니다. 로봇으로 대체했을 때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였고 본 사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네, 두 가지로 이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많은 건설 회사에서 건설용 로봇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그 로봇은 인간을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로봇이다 보니 건설을 직접 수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도화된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지금 뛰어들고 있는 물류 로봇 같은 경우엔 작업자를 도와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조금 기술의 허들이 낮고요. 두 번째로는 건설 현장의 야간의 자율주행으로 주행을 하다 보니 기존의 사람과 같이 같은 공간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핫라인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밤에 작업자를 만났을 경우에라던가 길에 장애물이 있을 때 관제센터에 알람을 보내게 되어져 있고 해당 상황이 조치가 된 후에 다시 운행을 하도록 알고리즘화 되어 있어서 접촉 사고라던가 이런 것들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저는 포스코그룹 사내벤처 출신으로서 프로토 로봇 성공 이후에 포스코 그룹과 MOU를 맺었습니다. 24년 2월부터 포스코 발주하는 프로젝트에 로보틱스 양중을 적용하는 것으로 합의를 본 상태입니다. 올해 법인 설립과 함께 총 12억 원의 시드 투자를 받았는데요. 감사하게도 미국 실리콘밸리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국내뿐만 아니고 미국에서도 자재를 옮기는 것에 대한 니즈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을 하였고요. 미국에서도 적용화될 수 있는 사업 모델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는 스타트업 선배님들이 워낙에 추천을 많이 하셔서 반드시 수행하고 싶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고요. 실제로 참여해서 수행을 해보니 굉장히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과 멘토링 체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법인 설립과 투자 진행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10대 초격차 분야 중 하나인 로보틱스는 앞으로 대한민국의 산업을 이끌어갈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건설 현장에 투입되는 로봇은 굉장히 극소수의 스타트업만 뛰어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런 기술과 목표가 많이 공유가 되어서 더 많은 스타트업들이 유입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중에 고레로보틱스가 늘 선두에 있는 위치에 있는 로봇 회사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제가 올해 미국 출장을 가서 VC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 회사 아이템을 소개를 시켜드렸을 때 설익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세계적으로 먹힐 수 있는 아이템인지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실제로 만나서 아이디어를 오픈을 하고 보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점점 고도화될 수 있도록 많은 조언과 격려를 해주셔서 결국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부딪혀서 많은 조언을 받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아이디어를 최대한 많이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가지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